네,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 영상 올리고 벌써 이 주가 훌쩍 넘었습니다. 매일매일 유튜브 못 찍지라고 고민을 하는데 벌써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몽골은 이제 거의 뭐 봄처럼 따뜻해진 상태고요. 지지난주에는 가족들이랑 계속 뭐 이제 아파트에만 있고 도시 시내에만 갇혀 있어서 좀 바람을 쐴 겸해서 나갔다 왔습니다. 테를지를 갈까 하다가 어차피 캠프는 지금 현재 다 문을 닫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시내를 나갈 때 다시 들어올 때마다 차량에 탑승한 사람들의 체온을 다 일일이 재서 이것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그 멀지 않은 곳 칭기스 후레라고 합니다. 그 칭기스 공항 바로 옆에 있는 그 캠프에 다녀왔습니다. 당연히 문은 닫았고요. 제가 이제 뭐 주차도 못하게 해서 지나가면서 들었는데 아마 지금 입국한 사람들 격리시키는 장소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잠깐 거기 앉아서 라면을 <laughs> 끓여 먹고 왔는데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래바람만 많이 불고 아름다운 풍경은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바람을 쐬고 왔고, 지난주에는 그냥 가족들 아이들 사진 찍으려고 조명을 집에다 설치해서 뭐 이런저런 사진들을 찍었습니다. 저는 요즘 뭐 넷플릭스 많이 보고 있고 여전히 사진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사진을 편집하다 말고 카메라를 꺼내 들었는데 이천삼 년 시월부터 몽골을 들락날락 했으니 거의 뭐 이제 칠 년이 다 되고 있고, 제가 좀 봤더니 그동안 몽골에서 찍은 사진이 한 육, 칠천 장 되더라고요. 뭐 일단 디지털이라 굉장히 좋은 게 필름 같았으면 지금 저도 이제 예전엔 필름을 사진을 찍었으니까 이렇게 필름북이 집에 잔뜩 있는데 사실 꺼내보기도 굉장히 힘든데 뭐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서 디지털은 뭐 그런 점은 좋은 것 같은데, 디지털에서도 사진을 현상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현상 프로그램, 현상 프로그램이 계속 좋아지다 보니까 예전 사진을 계속 다시 만지고 다시 만지고 하는 작업들을 되게 번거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찍어놓은 사진을 좀 잘 정리를 해서 지금 상황이 언제쯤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그 몽골 울란바타르 안에 있는 갤러리 한 군데를 잡고 전시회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딱 마침 또 칠 년이니 뭐 영화 티벳에서의 칠 년처럼 몽골에서의 칠 년 정도의 제목이 어떨까 해서 지금 열심히 사진들을 보정을 하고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르는 족족 포트폴리오처럼 웹사이트 관리하는 웹사이트가 있는데 거기다 지금 올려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혹시 사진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시간을 많이 쓰는 부분이 아이들 수업입니다. 지금 휴교가 된 상태고, 그래도 이제 온라인 강의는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몽골 학교 같은 경우에는 채널 한 서너 개가 나눠서 수업을 이제 강의를 합니다. 이제 초중고는 강의를 하고 대학은 그냥 알아서 이제 자율적으로 어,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희는 아이들은 이제 국제학교를 다니니까 그 티비 강의는 해당이 없고, 요즘 많이 회자되고 있는 앱이죠. 줌 미팅이라는 앱으로 고학년 아이들은 실시간 화상 수업을 하고 있고요. 좀 저학년 아이들은 시소라는 앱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막 결정이 났습니다. 휴교 구월 일일까지 휴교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온라인 수업을 받아야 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해도라든지 학업 성취도라는 게 조금 많이 따라가기가 힘든 편이라서 제가 많이 붙어서 좀 봐줘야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도 그 온라인 강의 때문에 조금 말들이 많았죠. 뭐 이제 그런 장비가 없는 아이들은 어떠냐. 지금 몽골에서도 약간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어, 이해도가 많이 떨어지고 해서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아이가 사 학년이다 보니까 커리큘럼이 생각보다 수준이 높더라고요. 제가 그저께는 큰아이 Social Studies죠. 이제 사회 과목을 숙제가 있어서 제가 도와줬는데, 이 학교에서 따르는 커리큘럼이 미국의 매사추세츠 주의 커리큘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Social Studies도 약간 그 북동부 지역이죠. 열한 개 주가 있는데 저도, 저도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열한 개 주에 뉴 잉글랜드하고 Mid, Mid Atlantic Region 해가지고 이렇게 두 군데로 나뉘는데요. <laughs> 그 부분에 어쨌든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브로셔를 만드는 작업을 하는데, 어, 그 수준이 굉장하더라고요. 디자인에 관련된 기본적인 것들은 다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폰트는 두세 개 이상 쓰지 말고 색은 최소한으로 쓰고 모든 그림은 비율을 맞추고 덩어리라고 그러거든요. 문단 사이에 덩어리를 잘 구분을 해서 읽히기 쉽게 해라. 뭐 이제 이런 굉장히, 이거는 지금도 광고 현업에서도 어 가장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도와주느라고 꽤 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밤을 꼬박 새가면서, 아, 이게 굉장히 뭐 아이들도 힘들겠지만 부모들도 굉장히 힘든 날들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아이가 셋이라 <laughs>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아, 그리고 재밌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한 지난주 목요일인가 몽골 교통경찰에서 발표를 했는데, 감염 예방을 위해서 낮에도 전조등을 켜고 다니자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요일날 제가 퇴근하는 길에 봤더니 그 이제 코너 같은 데서 여경들이 나와서 불 켜라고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캠페인이지 어떤 벌금이나 뭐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왜, 왜 전조등을 켜고 다니라는지 그 논리를 전혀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지금 그 뉴스 사이트에 가보면 몽골 사람들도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도대체 왜, 왜 그래야 되지? 이거 기름만 많이 들고. 그 몽골 사람들도 비아냥거리기는 마찬가지인데, 뭐 키고 다니는 사람들도 꽤 있고, 뭐 낮에 전조등 키고 다니는 거는 뭐 사고 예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좋은 점이 있긴 한데, 뜬금없이 감염 예방을 하자는 거는 무슨 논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짧게 녹음하고 이제 또 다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끊고 다음 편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뭐 요즘 다들 어려우실 텐데 저는 뭐 그럭저럭 버티고 있습니다. 나쁘진 않은 상태고요. 먹구름도 잔뜩 끼었고 차가 조금 막히는데, 차가 막히니까 아까 못 드린 말씀이 또 생각이 났어요. 또 교통경찰이었던 것 같아요. 이 시국에 뭐 이렇게 차들 많이 돌아다녀, 집에 얌전히 있어 라면서, 어, 기본적으로 울란바타르는 그 오부제거든요. 월요일은 십육 번, 화요일은 이십칠 번 차량이 다니면 안 되는, 어, 오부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짝콜제로 바꾸겠다 로 발표를 했었는데, 물론 지금 뭐 실행되지 않고 뭐 일단 얘기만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결론을 잘못한 거죠. 짝콜제 해가지고 차를 못 다니게 하면 사람들이 안 돌아다니나요? 오히려 버스라든지 택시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는 상황이 벌어질 텐데, 되게 하여튼 교통경찰이 조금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동네. 카메라를 꺼냈던 이유는 음, 요즘 뭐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그거거든요. 유튜브를 또 뭘 찍지 하는 건데, 요즘 제가 쭉 유튜, 제 유튜브를 보면서 뭐 조금 느끼는 생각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어느 정도 이제 몽골 관련 컨텐츠로 채널을 운영하는데 한계가 보이지 않나. 물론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봐주셔서 어, 저도 굉장히 되게 믿기지 않고 놀라고 있는데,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어느 정도 정체가 됐어요. 뭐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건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순서, 순수하게 취미 활동이었는데, 사람들이 뭐든 어떤 활동을 하면은 그에 대한 어떤 보상, 성과라는 게 따를 때 굉장히 더 재밌게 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이제 구독자 수가 정체되고 빠지고 있는 걸 보면서 몽골에 대한 관심만으로 채널을 운영하기에는 여기 한계점이 부딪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 고민하고 있지만 몽골에 대한 컨텐츠를 뽑기가 또 이제 쉽지도 않고요. 아, 물론 아직 컨텐츠 할 거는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캐릭터, 이런 스타일로 계속 채널을 운영해 왔기 때문에 이게 바뀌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막 몽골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하면 좋은데, 좀 재미있는 캐릭터랄까, 좀 이런 걸로 전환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그러기엔 나이도 좀 많고 뭐 아이들도 있고 가정도 있고 해서 좀 무리일 듯 싶고, 그런 컨텐츠는 다른 분들이 뭐 대신 해주지 않을까.
어쨌든 이런 한계점에 조금 봉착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어, 몽골에 대한 내용만 조금 뭐 이렇게 국한돼서 얘기하지 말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들, 관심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진, 카메라, 장비, 뭐 유튜브 관련된 어떻게 찍으면 좋은지 뭐 이런 것들, 저도 잘 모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을 한번, 어, 컨텐츠를 확장을 해볼까 지금 고민이 좀 요즘 들고 있습니다. 제 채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몽골에서, 음, 유튜브를 하시는 한국분들이 꽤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그만두겠다 뭐 이런 <laughs> 말씀은 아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제 유튜브를 쭉 보면서, 야, 제가 많이 늙었구나. <laughs> 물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 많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의 팔십 퍼센트가 남성분이고 팔십 퍼센트 정도가 삼십 대 중반 이후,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상당히 계시거든요. 근데 뭐 그거야 상대적인 거고, 어쨌든 뭐 저도 이제 절대적인 나이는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거든요. 예를 들면 작년에 노안 안경을 맞춰서 와야 할 정도로 지금 가까이 있는 걸 못 읽고 있는 상황이고, 뭐 외모적으로도 봤을 때 흰머리도 많이 보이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아, 나도 나이가 들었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가장 심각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어휘력입니다. 어휘구사력이 예전 같지 않고 제가 자꾸 하려던 말들을 까먹고 제대로 전달 못하고 막 그런 게 있거든요. 나이가 들면은 가장 최근에 배운 명사들, 이름 같은 것들을 기억해내는데 문제가 좀 생긴다고 하는데, 제가 요즘 제 유튜브를 보면서 그리고 평소에 얘기할 때도 그렇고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아주 미치겠습니다. 야, 나이가 들긴 들었구나. 어, 마음은 아직도 삼십 대 초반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우울하긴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없습니다. 그냥 요즘 제 유튜브 보면서 그냥 그런 생각들이 든다라는 거를 그냥 말씀드리려고 한 거였고, 여러 가지 고민이 많습니다.